On your left. Avengers!
이거 싹 다 갈아엎냐? 그래, 차라리 그냥 다 엎어버리자. 오늘의 루머띵크, 페이즈 식스에서 끝나게 될 엠씨유의 멀티버스 사가, 엠씨유의 전체 리부트 루머, 다시 한번 공개된 토르 파이브의 개발 루머, 나머지 MCU 작품들의 근황 루머 체크까지 어, 바로 들어가자.
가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한국 시간으로 팔월 이십일 활발하게 빵을 굽고 있는 마블 스쿠퍼, 우리의 토스자는 자신의 트윗, 아니 X를 통해 한 가지 소식을 공개합니다. 바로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 이후 엠씨유가 소프트 리부트를 하게 될 거라는 루머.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는 얼마 전 디씨유를 소프트 리부트한 영화, 이 플래시와 비슷한 형태로 소프트 리부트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는 폭스버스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해온 엠씨유에 대한 배웅이 될 것이며, 이후 완전히 새롭고 다른 형태 All New All Different의 엠씨유가 탄생하게 될 것. 네, 이천팔 년 아이언맨을 시작으로
I am Iron Man.
정말 장대하게 쌓아올렸던 엠씨유의 세계관, 현 시점 미친듯이 휘청이고 있는 이 엠씨유가 결국 마지막 장인 시크릿 워즈를 끝으로 소프트 리부트 될 거라는 루머인데, 이 소프트 리부트는 동일한 배우가 동일한 캐릭터를 연기하되 세계관 전체 혹은 일부 설정에 변화를 주는 형태를 말하는데, 루머의 내용대로 엠씨유가 소프트 리부트를 진행할 경우 일부 캐릭터만 빼고 리셋 버튼을 누른다 정도로 이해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얼마 전 옆집 디씨유는 원더우먼, 아쿠아맨, 더수스 멤버들은 그대로 유지한 채 소프트 리부트를 진행할 것임을 암시하게 됐는데, 뭐 사실 갤가돗의 원더우먼이나 제이슨 모모아의 아쿠아맨, 마고로비의 할리퀸 같은 경우 어, 괜히 새롭게 캐스팅했다가 피를 볼 수도 있고 이들을 대체할 만한 배우도 없을 뿐더러
어, 이걸 어떻게 찾아?
그만큼 팬들의 기대를 부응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 대체 불가능한 배우들과 쭉 함께 가는 게 가장 베스트일 거라 판단한 것이죠.
아이, 근데 우리 카빌형은 왜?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엠씨유에도 그대로 적용된 셈인데, 마블의 라이언 레놀즈를 연기하는 데드풀, 닥스를 연기하는 오영, 스타로드의 크리스 프랫, 캡마의 브리라, 로키의 톰 히들스턴, 데드의 찰리 콕스, 토르의 크리스 햄시기 등 마찬가지로 대체 배우를 생각할 수 없는 배역들이 수두룩하기에 디씨유처럼 일부 배우들을 제외한 후 결국 추후엔 소프트 리부트를 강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고요.
아이, 잘못 꺼냈다.
만약 엠씨유가 리부트 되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림, 바로 새로운 아이언맨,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가 재등장할 것이고, 기존 MCU 캐릭터들, 그리고 신규 리부트 캐릭터들의 합병, 또 새롭게 합류된 엑스맨 멤버, 판타스틱 멤버와의 team-up도 자연스러워질 것이고, 약 이십 년간 이야기를 끌어왔던 오리진 배우들과 마찬가지로 향후 이십 년을 이끌어갈 새로운 멤버들 또한 새롭게 캐스팅되는 그림들도 볼 수 있겠죠.
네, 사실 사 년 뒤면 이 엠씨유도 어, 벌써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 상황들을 고려해봤을 때 향후 엠씨유의 리부트는 어쩌면 필수적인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사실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 말일 수 있지만 개인적인 생각에 현 시점 마블에게 필요한 건 리부트라기보단 이 이도 저도 아닌 근본 없는 캐릭터들의 향연, 쓸데없는 사상, 맥락 없는 전개들을 도려내는 것이 우선이지 않을까 생각되고, 다시 한번 근본으로 돌아가 각각의 캐릭터, 각 작품들의 서사와 퀄리티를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제대로 다뤄주는 것, 팬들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작품들을 제작하는 것이 현 시점 엠씨유가 풀어내야 할 가장 큰 숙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한마디로 지금 리부트가 중요한 게 아니다. 어, 이 말이요.
일단 뭐래도 예쁜 소리가 나오기 힘든 현 상황.
야, 리부트하면 뭐하냐. 어차피 피씨 묻고 스토리 개판 칠 텐데.
라는 여론만 형성되고 있는 지금이지만 지난 십일 년 동안 잘 쌓아올린 공든탑이 단 삼 년 만에 무너져 내리는 걸 보고만 있을 수는 없기에 어, 정말 팬으로서 이들이 하루라도 빨리 정신을 차리고 부디 우리가 열광하던 그때로
돌아가자 좀 새끼들아.
일단 시크릿 워즈의 개봉 시점은 이천이십칠 년, 지금으로부터 약 사 년 후에나 그 뚜껑이 열리기 때문에
얘네가 어떻게 하나 쭉 지켜보자고.
자, 다음으로는 오랜만에 들려온 토르의 소식. 바로 오는 구월 십구일 출간 예정인 토르 러브 앤 썬더의 스페셜 북. 이 책에 수록되어 있는 영화의 비하인드, 감독과 배우들의 인터뷰 일부가 공개됩니다. 바로 와이티티 감독이 남긴 인터뷰 내용의 일부가 스크린랜트를 통해 선공개되는데, 와이티티 감독은 러브 앤 썬더 이후의 스토리, MCU 속 토르의 계획에 대해 직접 언급합니다. 과연 그에게 남은 일이 무엇일까? 그건 토르의 진화가 계속되어 하는 것이고 여전히 매우 재밌는 방식으로 그가 극복해야 할 장애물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이다. 이는 삼 편의 빌런 헬라보다 훨씬 강해야 할 것이다. 헬라보다 약한 빌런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훨씬 더 강력한 빌런을 추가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네, 사실 이 인터뷰가 토르 오 편에 대한 떡밥이라기보단 러브 앤 썬더를 복귀하는 쪽에 더 가까운데, 앞서 등장했던 엄청난 카리스마의 누나, 이 헬라보단 강한 빌런들을 마주할 것이고 이에 따라 계속된 진화를 거쳐야 한다는 내용. 이와 마찬가지로 햄식이 형 또한 지난 유월 인터뷰를 통해 비슷한 뉘앙스의 내용을 밝힌 바 있었는데, 만약 토르 파이브가 제작된다면 우리가 예측할 수 없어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 사람들이 토르를 지쳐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다. 무엇보다 관객들이 보고 싶어하고 신나고 재미있었으면 좋겠다. 난 토르를 몇 번이나 재창조할 수 있다는 게 좋았다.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할 수 있는 방법을 시도하고 그건 예측할 수 없는 것이 되어야 한다. 라고 밝힙니다. 일단 전작에서 보여줬던 전개 방식과 유머 코드, 토르의 캐릭터성이 변모하는 과정들이 그려졌고 그에 따른 호평들도 쏟아졌기 때문에 만약 와이티티 감독이 다시 오 편으로 돌아온다 해도 이 환영보단 우려의 목소리가 커져버린 상황이죠. 또 작년 십일월 우리 햄식이 형은 알츠하이머를 유발할 수 있는 치매 증상 유전자가 발견되며 한동안 휴식할 것임을 알렸기 때문에 사실 아직까지는 이 토르 오 편의 제작 여부는 불투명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앞서 소개해드린 시크릿 워즈 이후 엠씨유의 리부트 여부까지 고려해본다면 건강상의 이슈가 발생한 배우의 상황으로 보나 이 사랑하는 이들이 모두 떠난 작품 속 캐릭터의 상황으로 보나 토르는 시크릿 워즈라는 최종 장을 끝으로 퇴장하는 그림이 가장 아름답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인 생각까지 해보게 됐네요.
그 외 현재 들려오고 있는 MCU 작품들의 루머들
나열식으로다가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구십 년대 엑스맨 시리즈의 후속작, 내년 공개를 앞두고 있는 엑스맨 구십칠은 총 두 개의 시즌으로 제작, 그리고 만약 이 두 개 시즌이 성공적으로 흥행한다면 고전 스파이더맨 티에이에스의 정식 후속작 스파이더맨 구십팔 또한 제작될 수 있다는 소식. 스파이더맨 티에이에스는 구십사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총 다섯 개의 시즌, 총 육십오 화로 방영됐었는데
오늘도 도시에 눈부신 태양 떠오르면 빌딩 숲 사이로 바람같이 줄을 타는 스파이더맨.
이 작품은 원작의 거의 모든 빌런들이 등장이 됐고 이 스파이더맨 애니 중 가장 높은 인기를 끌었기 때문에
음, 엑스맨 구십칠 성공해야 우리 이거 본다.
다음은 마찬가지로 마블의 새로운 애니메이션 마블 좀비즈가 현재 제작 중에 있으며 이 애니판 상영 등급 중 가장 높은 수위의 등급 티비엠에이를 따내기 위해 노력 중이라는 루머. 이유인즉슨 작품 내내 고어한 장면들이 등장할 것이고 이 예상치 못한 캐릭터들이 F-word, 우리의 fucker자로 빙의된다고 하는데 마블 좀비스는 총 네 개의 에피소드로 제작될 것이며 이 생존자들은 Phase 사 이후의 인물들, 왼쪽부터 옐레나, 케이트 비숍, 지미우,
English, motherfucker!
샹치,
카말라 칸, 데스딜러, 레드가디언, 케이티로 구성되어 있고 좀비 멤버로는 완다, 케바, 고스트, 호크아이, 오코예, 캔마, 어보미네이션, 이카리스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다음은 내년 공개 예정인 썬더볼츠. 앞서 알려진 것처럼 이 작품엔 고스트, 옐레나, 레드가디언, 유에스 에이전트, 발렌티나가 등장하기 때문에 차례대로 앤트맨과 와스프, 블랙 위도우, 팔콘 앤 윈터 솔저, 호크아이의 뒷이야기가 등장할 것이며 이 작품에 새롭게 합류한 스티븐 연의 경우 앞서 공개된 루머처럼 센트리를 연기, 원작과는 달리 태양의 힘을 통해 강해진다는 루머. 마지막으로 마담 웹의 루머. 이 작품은 줄리아 카펜터를 연기하는 배우 시드니 스위니가 핵심 인물로 등장할 것이고 카메오로는 무려 어텐자, 또 우리 필락이 형이 등장할 것이며 지난 노웨이홈 때와 거의 비슷한 모습, 또 베놈쓰리와 이어지게 될 거라는 루머까지 일단 한 줄 정도의 짧은 루머들이 퍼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작품별로 기대할 만한 구석들이 하나씩은 등장하고 있는데 이 네 작품의 소식 또한 더 자세하게 들려온 대로 루머띵크를 통해 다시 돌아올게요.